Baby, open up to me.
네, 안녕하세요. 최봉석입니다. 오늘은 대전에서 운영하던 마음의 아픈 제 센터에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지금 대회 준비 때문에 유튜브 촬영을 자주 하지 못해서 오늘은 촬영하는 김에 가슴 운동하고 어깨 운동하고 두 가지를 진행을 할 건데요. 가슴 운동은 아마 한 오십 분 정도 진행을 할 것 같고, 어깨 운동은 세 가지, 네 가지를 묶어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짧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가슴 운동 먼저 진행하시죠. 지금 대회를 한 팔, 구 일 정도 앞두고 있어서 탄수화물을 많이 줄여놓은 상태라서 몸이 이렇게 볼륨감이 푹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빼짝 꼬랐어요.
아, 네, 오늘의 가슴 운동은 총 열여덟 세트 다섯 가지 운동을 진행을 했고요. 처음은 이제 삼 피로 운동을 했습니다. 케이블 크로스오버로 삼 피로 운동을 네 세트 진행을 했고요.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할 때도 케이블이 내려오는 그 궤도를 아랫가슴을 공략하기 위해서 아래쪽으로, 이제 앞쪽이 아닌 대각선보다는 더 내 몸통 쪽과 가깝게 아랫가슴에 좀 더 자극이 잘 오게끔 위치해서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번 시즌에 아랫가슴을 좀 더 많이 공략을 하고 보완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은 삼 피로로 혈액을 좀 더 이렇게 모아준 다음에 machine decline press로 네 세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대회 전이다 보니까 프리 웨이트보다는 조금 부상의 위험에서 벗어나고자 머신으로 진행을 했고요. 머신에서 뭐 횟수는 한 이십 회에서 적게는 한 십 회, 십이 회까지 내려서 했습니다. 최대한 중량을 들 수 있는 쪽으로 운동을 진행을 했고요. 그 후에 바로 또 딥스로 넘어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아랫가슴을 세 가지로 연속해서 건드려주고 있는데요. 딥스를 진행할 때도 총 네 세트를 진행하는 동안 가동 범위의 차이를 약간 두고 했어요. 처음에 일, 이, 삼 세트는 이완보다는 수축 위주로, 이완은 적당히 이완을 하고 수축은 끝까지 밀어주는 위주로 해서 진행을 했고, 마지막 한 세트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깊이 내려와서 다 스트레치를 해주는 쪽으로 트레이닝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게 끝난 후로는 덤벨 풀오버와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같이 묶어서 진행을 했고요. 케이블 크로스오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선피로의 궤도하고는 다르게 앞쪽으로 뻗어냈습니다. 앞쪽으로 뻗어내면서 가슴 외측에 중량을 걸고 완전 끝까지 수축을 이끌기보다는 그냥 앞으로 툭툭툭 밀어주는 쪽으로 가슴 외측에 중량을 걸어놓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덤벨 풀오버 역시 가슴 운동을 위한 덤벨 풀오버를 할 때는 이완은 많이 하지 않는 편이고요. 수축을 끝까지 하면서 수축할 때 이 손가락의 엄지와 검지에 힘을 꽉 주고 계속 이 엄지 검지는 천장으로 내 몸에서 최대한 멀리 밀어내는 느낌을 가진 상태에서 이완과 수축을 이끌어 주는데, 이완을 할 때도 그렇고 수축을 할 때도 그렇고 덤벨을 잡은 내 앞점 엄지 검지가 내 몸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 상태에서 움직이기보다는 이완을 했을 때도 최대한 펼쳐내고 멀리 가게, 수축을 할 때도 최대한 내 몸에서 앞으로 밀어내는 쪽으로 가슴을 계속 앞으로 밀어낸다는 생각하면서 트레이닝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조금은 가슴의 볼륨감이 보완되길 원하면서 그렇게 트레이닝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총 운동은 열여덟 세트를 한 사십 분 정도 진행을 한 것 같고요. 이제 한 오 분 정도 쉬고 호흡을 좀 돌리고 어깨 운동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 진행할 때 또 뵙겠습니다.